우리 옆 사람 보고요, 활짝 웃으면서 미소로 인사하고 칭찬하며 옆 사람 바라보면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시원한 계절 시월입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아서 영육이 시원하게 되시기를, 시원하게 되시기를 제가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약해요. 제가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설교 제목 따라합니다. 죄사함의 이유 있네. 지난 이천 년도죠. 새로운 밀레니엄 해가 시작되는 이천 년도에 미국의 유명 출판인 존 브록스가 저명한 백열 명의 과학자들에게 여러분은 지난 이천 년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도 똑같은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지난 이천 년 동안 인류 역사에 많은 발명품이 있었는데 가장 위대한 발명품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자동차요? 비행기요? 탈 때마다 놀라워요. 인공위성이요? 컴퓨터요? 저는 스마트폰. 야, 이 스마트폰 정말 최고예요. 뭐 전화기만이 아니에요. 이 안에 영화관도 들어있고요, 은행도 들어있고요, 또 뭐, 뭐 사진도 찍고요, 또 뭐 녹음도 하고요, 매일 아침 알람 해주고요, 만보기도 있고요. 하여튼 되게 스마트한 기계입니다. 이처럼 저명한 과학자들은 저마다 인류 최고의 발명품은 전기다, 텔레비전이다, 인공위성, 컴퓨터 등등을 말했어요. 그런데 미국 뉴욕대학교에서 미디어 문화를 강의하는 더글라스 러시코프 교수는 인류 최고의 발명품을 지우개라고 말했습니다. 뭐가 최고의 발명품이라고요? 고무지우개요. 그동안 인류가 발명하는 획기적인 것들이 많잖아요. 막 전기, 인쇄기계, 막 인공위성, 비행기, 대단한 거 많죠? 근데 세계 석학이라는 대학자가 인류 최고의 발명품은 지우개다. 너무 궁금해가지고 왜 지우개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었더니 그는 이렇게 대답해요. 지우개는 인간의 실수, 잘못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아픔을 지워주고 용서해줍니다. 수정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인류 최대의 발명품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방송 티비엔 프로그램에 어쩌다 어른에 나오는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가 인류 최초의 연필은 천오백오십육 년에 발명이 됐고요. 놀랍게도 지우개는 천칠백칠십 년경에 발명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려 이백 년이 지나도록 연필로 쓴 것을 지울 수 있다는 생각 그 자체를 인류가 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만일 지우개가 없다면 잘못 썼어요. 어떻게 해요? 지워야 되는데.
데생 그림을 그리는데 잘못 그렸어요. 지우개가 없어요. 지워야 되잖아요. 컴퓨터에 잘못 쓰고 delete 키, 지울 수 있는 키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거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글라스 러시코프 교수는 지우개 그 자체가 위대한 발명품이라기보다는 무엇을 수정할 수 있는 지우개 같은 것이 위대하다는 거예요. 잘못, 실수, 아픔, 괴로운 기억을 지우고 다시 새롭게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지우개 같은 것이 있어서 인류가 이렇게 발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잘못을 지울 수 있는 것, 과거를 지울 수 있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라는 의미로 지우개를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우개가 발명되어서 잘못 쓴 거 지울 수 있는데 우리 인생이 잘못한 것, 특별히 마음의 죄, 영혼의 죄를 지울 수 있는 지우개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요즘은 볼펜 지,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화이트가 있어요. 탁 덮어버려요. 지울 수 있는 우리의 죄, 더러운 허물 싹 덮어버릴 수 있는 화이트 지우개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인간은 그동안 지우는 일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만드는 일에만 힘썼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세상이 고장난 거 아닙니까? 세상이 상처투성이고 병든 것 아닙니까? 이스라엘 전쟁하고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테러가 일어나고 죄 때문이죠. 우리 인생도 잘못, 실수, 죄와 허물을 방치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외롭고 허무하고 죄책감에 휩싸이고 우울하고 인생도 가정도 상처투성이로 병들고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검은 죄가 마치 문신처럼 우리 영혼에 깊이 새겨져 지워지지가 않고 있어요. 법무부에서는 소년원에 수감된 원생들 중에 문신이 새겨진 청소년들의 문신을 제거해서 과거를 씻고 새로운 인생을 살도록 돕는다고 합니다. 예, 문신을 지우는 일은 악몽 같은 과거를 씻을 수가 있게 할 거예요. 그런데 연필 잘못 쓰면 지우개가 있고 또 문신도 레이저로 지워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의 검은 죄를 지울 수 있고 허물을 지울 수 있는 지우개는 없을까요? 죄라는 건 수십 년에, 수십 년 전에 지었는데 아 이게 안 잊어버려요. 문득문득 생각나요. 식은땀 나게 하고요, 심장 벌렁벌렁거리게 하고 잠 못 이루게 하는 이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악한 죄들을 깨끗하게 지우는 지우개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누가 알까봐, 누가 볼까봐 덮어버렸던 그 죄와 허물들 깨끗하게 덮어버릴 수 있는 화이트 지우개 같은 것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죄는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고 그리고 죽고 나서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받고 저주받아서 영원한 불못 지옥에 다 떨어지게 되잖아요. 근데 그 죄를 지울 수 있는 지우개가 우리에게 다 필요하지 않습니까? 사실 모든 종교의 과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죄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즉, 어떻게 인간이 죄 문제를 해결하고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주기 위해서 종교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그 어떤 종교도 죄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죄 문제와 죄로, 죄로 인해 오는 죽음의 문제를 지울 수 있는 지우개를 가지고 계실까요? 물론 부처님은 훌륭하고 위대한 성인이죠. 하지만 죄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지우개가 없어요. 어느 날 하루는 아내를 두고 딴 여자와 바람을 핀 남자가 부처님을 찾아와서 눈물을 흘리며 죄를 고백하고 하소연해요. 부처님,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부탁해요. 그러자 부처님은 나는 당신의 죄를 용서해 줄 능력이 없소이다 하면서 업보중생 제도 불능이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뜻이죠? 자기가 지은 죄는 자기가 다 당해야 하는 것인 바 어떤 제도와 법으로도 이를 막을 수 없다 하는 말이에요. 부처님은 자기가 지은 죄는 자기가 다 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유교의 공자님은 죄를 지을 수 있는 지우개를 가지고 계실까요? 공자님은 획죄 어천 무소도야 라고 했어요. 무슨 뜻이죠? 내가 지은 죄, 즉 하늘을 향해 지은 죄는 빌 곳도 없다 하는 뜻이에요. 빌 곳이 없는데 어디 가서 용서를 구할 수 있고 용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어떤 세상의 종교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종교에도 죄를 지을 수 있는 지우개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소자야, 내가 내, 내 죄가 사함받았느니라. 간음 현장에서 붙잡혀와 간음죄로 돌에 맞아 죽게 된 여인에게는 나는 너의 죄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은 당당하게 죄의 권세가 있음을 밝혀요. 몇 가지 확인해 볼까요? 마태복음 구 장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마태복음 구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누가복음 칠 장 사십팔 절입니다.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니 세상에 어느 누가 내가 네 죄를 사하노라, 네 죄를 사하노라 말할 수가 있어요?
사람은 모두가 다 죄인이잖아요. 죄인이 어떻게 죄인에게 내가 네 죄를 사하노라 말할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죄를 심판하고 선언하는 판사는 죄가 있으면 유죄, 죄가 없으면 무죄라고 선언할 뿐입니다. 판사에게 죄를 용서해 줄 권세는 없습니다. 판사가 있는 죄를 없다고, 판사가 있는 죄를 없다 하면 그것이야말로 사법농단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평소에도 내가 네 죄를 사하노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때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저가 누구예요? 지가 하나님인가? 무슨 권세로 죄를 사한단 말인가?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의 씨에스 루이스 교수는 원래 무신론자였는데요. 어느 날 회심하여 크리스찬이 된 이십 세기 최고의 변증학자입니다. 그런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예수는 사람이 뻔뻔하게 사람이 내가 네 죄를 사하노라라고 감히 선언할 수 있느냐? 성경의 예수는 셋 중에 하나임이 분명하다. 첫째는 미치광이거나, 둘째는 거짓말쟁이거나, 셋째는 아니면 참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는 성경 예수를 역사적으로, 문학적으로, 신학적으로 연구하고 또 연구합니다. 그리고 묻고 대답합니다. 첫째, 예수가 진정 미치광이였는가? 그런데 아무리 예수를 연구해도 예수님이 미치광이일 리가 없죠. 예수님은 지극히 차분하고 이성적이고 객관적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잖아요. 아니, 미치광이를 누가 따르겠어요? 누가 목숨 걸고 목숨 내놓고 따르겠어요? 제자들이 그 미치광이를 위해서 목숨 다 내놨겠어요? 야, 예수는 미치광이는 아니다. 그러면 둘째, 예수는 거짓말쟁이인가? 여러분, 거짓말 하나를 하면 그 거짓말을 참말되게 하려고, 진짜인 것처럼 보이려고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여덟 가지, 최소 여덟 번의 거짓말을 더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거짓말은 또 거짓말을 더 낳게 되는 거죠. 우리도 거짓말을 자주 종종 하면서 살잖아요. 한 신사가 길을 가는데 동네 꼬마들이 개 한 마리를 가운데 놓고 빙 둘러 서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가서 묻자 동네 꼬마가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주인 없는 개인데요. 우리가 서로 갖고 싶어서 시합을 하는 거예요. 거짓말 제일 잘하는 사람이 갖기로 했어요. 신사가 기가 막혀 말합니다. 얘들아, 거짓말 시합 같은 거 하면 안 되지. 거짓말은 죄잖아. 나는 너희만 할 때 거짓말 같은 거 안 했어. 그러자 그 가운데 대장 같은 애가, 에이씨, 이 아저씨가 일 등이네. 이게 얼른 가져가세요. 그러더라고요.
거짓말을 한 번도 안 했다. 최고의 거짓말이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을 책잡으려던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예수님 말에 거짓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거짓말을 찾았다면 예수는 거짓말쟁이다, 거짓으로 선동한다고, 선동한다고 막 선동하고 부추겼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미워하는 원수들이 예수님의 모든 말과 행동을 다 뒤졌지만 예수님에게서 거짓말을 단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왜요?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진실되고 정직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씨에스 루이스는 예수님은 적어도 거짓말쟁이는 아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그렇다면 예수님이 미치광이도 아니고 또 거짓말쟁이도 아니라면 마지막 뭐예요? 그렇구나. 예수님은 성경대로 참 하나님이시구나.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으로 오신 우리의 구원자 구세주로 씨에스 루이스 교수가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늘의 권세로 내가 네 죄를 사하노라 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무력으로 사람을 죽이고 횡포를 부리고 왕중왕이라고 다스렸던 것이 아닙니다. 죽어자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사함의 권세를 행하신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죠? 왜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예수예요. 예수. 그 뜻이 뭐예요? 따라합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죄를 지워버리는 지우개다. 죄를 다 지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런 거예요. 세상에는 이름이 많아요. 그 중에 죄의 화신이 되어서 사람을 죽이는 이름이 있어요. 이번에 하마스, 악마죠. 탈레반, 아이에스, 김정은, 피도 눈물도 없어요. 악의 화신이에요. 죽이는 이름이에요. 또 유재석, 강호동, 김창옥, 우리에게 웃게 하는 이름이에요. 또 손흥민, 이강인, 아, 괜히 엔돌핀 돌게 하는, 어, 그냥 재미, 좀 깨어나게 하는, 기분이 좋아요. 그 이름 들으면. 여러분, 여러분은 죽이는 이름이 아니라 즐거움 주는 이름 되기를 바랍니다. 가족, 이웃, 친구에게 용기 주는 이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이름만 들어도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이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이름은 죄에서 구원하는 이름 예수예요.
예수의 이름은 그 어떤 죄도 깨끗하게 지워주고 씻어주는 이름 예수예요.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하게 하는 이름 예수예요. 예수의 이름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이름 예수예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인도하는 이름 예수인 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십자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흘린 보혈의 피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느니라는 말씀을 따라서 구약시대에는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씻었어요. 근데 유효기간이 일 년이에요. 매년 짐승의 제사를 반복해야 됐어요. 그런데 신약시대에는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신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보혈의 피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자마다 단번에 죄를 씻어주시고 영원히 죄를 씻어주시는 것입니다. 매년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일 장 칠 절 말씀 선포하며 읽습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짐승의 피로 씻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매년 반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 죄를 지우는 지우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그 지우개를 붙들 때에 우리의 모든 죄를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단번에 즉시 씻어주시고 과거의 죄, 현재의 죄, 장래의 죄, 미래의 죄까지도 영원히 다 씻어주시는 죄사함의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보혈의 피의 지우개로 다 지우시고 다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래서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동과 서는 만날 수가 없어요. 그처럼 하나님의 죄를 던졌는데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던져버렸다. 죄가 우리를 다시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사야 삼십팔 장 십칠 절입니다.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하나님 뒤돌아보지 않아요. 미가서 칠 장 십구 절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태평양 한복판에서 금반지를 빠뜨렸어요. 롤렉스 시계를 빠뜨렸어요. 찾을 수 있어요? 불가능하죠. 그처럼 우리의 죄를 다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죄가 싹 다 처리된 것입니다. 앞으로의 죄까지도 다 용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십자가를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예수 보혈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과 찬양할까요?
변찮는 사랑과 거룩한 거룩한 보혈의
주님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눈보다 더 이게 십자가 단단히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그 아들 예수의 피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믿으시면 아멘. 모든 죄를 지울 수 있는 영적인 지우개가 있어요. 그, 그것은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의 보혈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하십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죄까지도 싹 다 깨끗하게 하십니다. 그 영적 죄를 지울 수 있는 그 지우개를 붙드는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죄사함이 우리의 죄사함, 나의 죄사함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예수님의 죄사함을 나의 죄사함 되게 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첫째, 죄를 인정하라. 다른 이 죄를 인정하자. 내가 죄인인 것을 먼저 인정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난 누구보다 착하게 살았어요. 뭐 경찰서에 붙잡혀간 일 한 번도 없었어요. 뭐 형사에게 잡힌 일 한 번도 없었어요. 법 없이도 사는 선량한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죄인이에요, 죄인 아니에요? 큰 죄 안 지었어도 죄인이에요. 큰 돌과 작은 자갈 같은 것 물에 던져보세요. 그러면 큰 돌은 무거우니까 빨리 내려앉겠죠. 뭐 작은 돌은 뭐 좀 가벼우니까 천천히 내려앉을 거예요. 둘 다 싹 다 내려앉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과 상대적으로 비교적 죄를 덜 짓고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도 죄고 작은 죄도 죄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에 죄인이에요.
또 죄를 지어서 죄인이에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많은 죄를 지었어요. 죄인이에요. 성경 말씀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죄인이에요. 특별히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 거부하고 배척하고 예수 믿지 않고 등 돌리는 불신앙, 불신앙이야말로 죄 중에 죄, 큰 죄임을 깨달아야 돼요. 이 시간도 하나님을 향한 강한 거부감이 있다면 그것은 내 속에 있는 죄로 인한 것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야말로 죄인임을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죄사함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죄사함 받기 위해서는 다른 거 아닙니다. 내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게 죄사함의 첫걸음입니다. 둘째는 죄에서 회개하고 죄를 뭐 해야 돼요? 자백해야 돼요. 오늘 본문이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같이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회개는 죄를 뉘우치고 죄를 끊고 백팔십 도 유턴, 죄에서 이제는 거룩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거예요. 이게 회개예요. 세상을 향해 살다가 이제는 백팔십 도 돌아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세상이 좋아서 세상을 따라 살았어. 이제는 죄를 끊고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서는 거예요. 이게 회개, 이게 회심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서서 회개하고 이제는 죄를 자백해야 됩니다. 죄의 자백은 죄의 고백인데, 자백은 헬라어로 보면 호모로게오입니다. 같은이라는 호모스와 말이라는 로고스의 합성어로 같은 말을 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아버지가 아들에게 너 지금 거짓말하고 있어? 그러면 아들은 아버지에게 예 아버지, 제가 거짓말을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자백이에요. 죄의 자백은 이렇게 같은 말로 고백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죄를 깨닫게 해요. 양심이 죄를 나가, 내 가운데 고발해요. 그때 내 입술로 예수 보혈을 의지함으로 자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거짓말했습니다. 속였습니다. 미워했습니다. 억지 부렸습니다. 혈기 부렸습니다. 음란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서 자백해야 돼요. 여러분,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대로 죄의 지우개인 예수 보혈을 의지함으로 죄를 입으로 숨김없이 다 낱낱이 낱낱이 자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속해요. 다시 읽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다 사하시며, 아멘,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다 깨끗하게 하실 줄 믿으시면 아멘. 정말 하나님은 우리 죄를 사할 수 있을까요? 예. 하나님에게는 죄를 지우는 지우개가 있어요. 그 지우개 만들려고 아들을 이 땅에 내보내셔서 십자가에 달아서 무지한 아들 예수를 죽이고 살려서 영적 지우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앞에 나와서 죄를 인정하고 죄를 낱낱이 자백하면 주께서 들으시고 다 지워주셔요. 지워주셔요. 죄를 지워주시고 허물도 덮어주시고 죄를 기억하지 않고 깨끗하게 하여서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자유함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